일상생활에서 유용한 가스, 하지만 가스를 안전하게 이용하지 않으면 큰 사고를 부를 수 있습니다. 2, 3일에 한 번 가스 연결 부위에 비눗물을 발라 점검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만약 기포가 발생하면 즉시 전문가를 불러 조치해야 합니다. 가스레인지를 사용하기 전 불꽃 구멍에 낀 음식 찌꺼기를 청소하고 냄새를 맡아 가스가 새진 않는지 확인합니다. 사용 중엔 국물이 넘쳐서 불이 꺼지진 않았는지 자주 살피고 장시간 쓰면 실내 산소 농도도 떨어지는 만큼 자주 환기합니다. 가스 사용이 끝나면 밸브를 확실히 잠그고 장기간 외출 시에는 LPG 용기 밸브나 도시가스 메인 밸브까지 잠궈두어야 만일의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가스 용기는 눈, 비, 직사광선을 피할 수 있고 환기가 잘 되는 옥외 보관실에 보관해야 안전합니다. 또한 받침대를 만들고 체인으로 고정시킵니다. 가스 안전, KBS 라디오가 함께합니다.
기분 좋은 음악에 행복한 라디오, 재미있는 이야기 가득한 라디오, KBS 2라디오. 사랑하기 때문에
KBS.
잠시 후 6시에는 조정현의 굿모닝 팝스를 보내드립니다. KBS 해피 FM 제2라디오입니다.
조정현의 Good Morning Pops. Passion kept one.
연금 어디서 할까?
응? 무슨 연금?
퇴직연금?
신한은행.
주택연금은?
신한은행.
공무원연금도?
신한은행.
군인, 사학, 국민연금까지?
신한은행이지. 모든 연금 신한에 물어보세요.
내 연금이 고민될 때 연금은 역시 신한은행. 원금 손실에 유의하시고 자세한 내용은 신한은행 홈페이지 참고.
새벽을 여는 사람들, 현장을 땀으로 채우는 사람들, 티비크가 응원합니다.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하는 분들을 위해 티비크는 안전화와 워커웨어를 만듭니다. 희망과 안전을.
작업복의 기준 디뷰크.
경복.
취업이 잘 되는 잠재력을 전문가로 4호선 캠퍼스
경복. 경복. 경복대학교.
6년 연속 졸업생 2,000명 이상 수도권 대학 취업률 1위. 4호선에서 만나요.
학생이 행복한 대학 경복대학교.
사랑하는 사람에게 뭐라고 하세요?
I love you.
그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고 싶은 약은 누가 만들죠?
I love 유유. 유유제약이죠?
당신을 두 번 생각하는 제약회사 I love 유유.
사랑하는 사람에겐 잊지 마세요. I love 유유. 유유제약.
데이터 걱정하지 말고 나랑 여행 갈까? 와이파이 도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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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좋아. 와이파이 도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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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좋아. 해외에서 데이터 고플 땐 와이파이 도시락.
물류를 운반합니다.
물류 운반 로봇 트위니 자율주행 편리하게. 물류 운반 로봇 트위니 넓은 공장 물류센터. 물류 운반 로봇 트위니 비용 절감 부담 없게.
복잡한 공장, 물류센터도 문제없이.
트위니. 아빠 빨리 와.
천천히 가. 앞을 보고.
아이들은 언젠가 자신만의 길을 가겠죠. 함께 걸을 수 있는 지금 더 많은 시간을 보내세요. 더샵의 산책길은 가족의 시간입니다.
Green Life with 더샵 포스코 E&C.
배우 남경주입니다. 9.11 테러, 그날의 기적 같은 감동 실화 뮤지컬 Come From Away가 드디어 찾아옵니다. 남경주, 최정원, 이정열, 고창석, 정영주, 신영숙, 차지연 등 최고의 캐스팅. 토니 어워즈, 올리비에 어워즈 수상작 뮤지컬 Come From Away를 11월 28일부터 광림아트센터 BBCH홀에서 만나보세요.
매일 아침 6시 조정현의 굿모닝 팝스.